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은 여리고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셨다는 것은 예루살렘 입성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바디매오를 만나십니다. 누가복음에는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라고 말하지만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셨을 때에 바디매오를 만났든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만났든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서 단지 예수께서 여리고라는 곳에서 바디매오를 만나셨으며 이 사건이 일어나는 시점이 예루살렘 입성이 얼마 남지 않은 때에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으로 충분할 것입니다. 길가에 앉아있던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예수와 함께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잠잠하라고 꾸짖습니다. 그들이 바디매오를 꾸짖은 이유는 그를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수와 그의 제자들을 포함하여 허다한 무리들은 아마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가는 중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종교적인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어려운 자들을 도우려는 경건한 태도를 취했을 것이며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는 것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도움을 받고자 했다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열외로 취급받으며 가치가 없는 맹인이자 거지인 바디매오가 감히 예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것을 가만히 볼 수 없었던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말하지만 바디매오는 그들의 소리에 굴하지 않고 끈기를 가지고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르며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가 들은 것은 나사렛 예수이지만 그는 다윗의 자손이라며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맹인으로서 보지 못하는 자였지만 예수를 보며 예수와 함께 있는 자들보다 더 정확하게 예수를 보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칭호는 죄인들을 벌할 전사로서의 왕을 가리키기도 했지만 죄인들에게 자비를 베풀 자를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일컫는 것은 예수께서 메시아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며 예수께서 치유와 완전함을 주실 수 있는 분으로 본 것입니다. 또한 마가복음에서 예수께 다윗의 자손이라고 칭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 유일한데요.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불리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러므로 바디매오의 고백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것을 준비시켜주는 역할을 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바디매오의 외침을 들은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간절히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름에 바디매오는 즉각 반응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그의 반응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는 자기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서 예수께로 왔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부름에 다른 사람은 별것 아니라고 여길 수 있지만 자신의 전부인 겉옷을 내버리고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혹자는 맹인인 그가 어떻게 예수께로 갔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던지며 그는 완전히 시력을 잃은 맹인은 아니었다고 말하거나 누군가에게 의지하여 예수께로 갔을 것이라고 유추하지만 그가 어떠한 방법으로 예수께 갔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디매오가 예수께 즉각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자신의 겉옷을 던지고 예수께 간 것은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22절에 나온 부자 청년과 상반됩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의 재물을 너무 사랑했기에 재물을 나누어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지만 바디매오는 자신의 전부를 버렸습니다.
부자 청년의 재물에 비하면 바디매오의 겉옷은 작게 보일 수 있지만 그에게 겉옷은 자신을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며 돈이 필요할 때는 바닥에 펼쳐놓고 구걸하는 용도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에게 생계의 수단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부름에 큰 기쁨으로 반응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부름에 그는 자신의 것을 내던지고 나아오는 기쁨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질문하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도 던지신 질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질문을 하신 의도와 주님께서 들으신 대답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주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하신 질문은 그들의 교만함과 교묘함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으며 주님께서 들으신 대답은 그들이 구하는 대단한 영광이었습니다. 반면 주님께서 바디매오에게 던지신 질문은 그의 믿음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조금 더 풀어서 본다면 네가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는 질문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디매오는 주님의 능력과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믿고 있었기 때문에 부나 권력이나 성공을 구하는 것이 아닌 오직 볼 수 있게 되기를 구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정상적인 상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프거나 장애를 겪는 사람에게는 건강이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요 선물인 것이죠. 이처럼 바디매오도 보통의 사람이 되기를 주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디매오의 간구를 들으신 예수님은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기서 구원하였다는 육체적 차원과 영적 차원으로 나눠질 수 있지만 본문에서는 둘 다를 포함합니다. 왜냐하면 바디매오는 보게 되기도 했으며 그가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치유기사에 나오는 환자들 중 이름이 나오는 경우는 바디매오가 유일합니다. 그의 이름이 기록된 이유는 그가 아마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 마가의 독자들이 그를 알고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 본문은 마가복음에서 나타나는 제자도의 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 찾아온 부자 청년은 재물을 사랑하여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의 곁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 메시아로 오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시지만 야고보와 요한은 영광의 자리에 앉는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 그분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인 것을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직 보는 것을 구했고 보게 되자 예수를 길에서 따랐습니다. 우리는 바디매오 이야기를 보며 제자도로서 세 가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긍휼을 베푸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바디매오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언 3장 27절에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받은 은혜를 아낌없이 흘려보낼 줄 아는 자입니다. 둘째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외침으로써 다윗의 자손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예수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다시 오실 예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는 예수의 제자는 예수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 때문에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맹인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는 이제 거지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그 정체성이 예수님의 제자로 귀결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으로만 충분하며 예수님으로만 살아갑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하지 않은 제자는 제자처럼 보이지만 참된 제자라고 할 수 없겠지요. 그러므로 제자다운 제자는 예수님으로 만족하는 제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바르게 본 것처럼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만 만족하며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 제자다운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청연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